Vampire Killer 여덟 번째 수업입니다. Colin is tired. 컬린은 is 이다, tired, 피곤한. 합치면 피곤하다. But he does not want. But 그러나 he 그는 does not 뭐뭐 안 한다. Want 원한다. 합치면 원하지 않는다. Does not은 do not과 같은 뜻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주어가 한 명일 때 동사 뒤에는 s가 붙게 되어 있습니다. O 다음에는 s가 오지 않고 이에스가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s가 이에스처럼 보일 뿐입니다. To go, 가다. 동사 앞에 나오는 to는 뜻이 아홉 가지. 그 중에 이 뜻은 것입니다. 가는 것을. Home, 집, 집으로. 여기서는 집으로입니다. 집으로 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Perhaps, 아마도. One little, one little, a little 같은 뜻입니다. 약간의 drink, 음료, 마실 것, 한 잔 마실 것, 그런 뜻이겠네요. 약간 한 잔 마셔볼까? Two pounds, two, e, pound. 파운드는 영국의 돈을 세는 단위입니다. 이 파운드, z, 들이죠. 드와 즈를 합치면은 즈가 됩니다. 이 파운드, please, 주세요. 네, 이 파운드입니다. 라고 술을 파는 사람이 달라고 했겠죠. I've got. 점 V는 have입니다. 발음은 I got인데요. Have got은 무조건 have입니다. 뜻이 가지고 있다라는 뜻도 되고요. 뜻은 없고 그냥 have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가지고 있다. No more, no more, 더 이상 뭐뭐 아닌 치면 더 이상 가지고 있지 않다. Money, 돈을. Now, 지금. 이 파운드가 전 재산이었나 봅니다. 그것을 술로 다 써버리다니. Two, 두 명. 자, of는 뭐뭐 은데요. 뒤에 들이 나올 때 중에서라고 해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아닌 경우도 없지 않아 있지만 거의 중에서입니다. Collins, Colin의, friend, 드, 친구, friends, 들, 친구들 중에서 두 명이 아, 있다. 비동사는 원래 이다, 있다인데요. 뒤에 장소가 나오면은 또 앞에 장소가 나오면은 있다로 해석합니다. In 뭐뭐 안에이죠. 장소입니다. 그래서 있다. In the pub. 펍은 이제 작은 술집인데요. 보통 식사도 먹을 수 있고 간단하게 한잔 할 수 있는 곳을 말합니다. 술집 안에.
Hi, Colin. Hi. 안녕. Colin. Colin. Have you got? 자, have got은 한 단어로 have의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가지고 있다는데요. Have 더하기 got은 문법적으로는 have 더하기 뒤에 ed가 붙은 겁니다. 이거는 이 문법은 Starter 단계를 공부하시는 분들께 좀 까다로울 수 있겠습니다. Have 더하기 뒤에 과거가 나오면요. 자, 볼까요? get은 얻다죠. 과거가 got입니다. 그리고 과거 분사라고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과거 분사 앞에 이렇게 have가 붙으면요. have는 별 의미가 없고 뒤에 있는 과거 분사 이것만 해석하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것을 굳이 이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렇게 어렵지도 않으니까요. 지금 have got이 이제 가지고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뒤에 물어보는 말이 나오죠. 예, 물어보는 말을 위해서는 동사가 주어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Have 더하기 뒤 ed가 나올 때 그때 have는 특별한 동사로 봅니다. 특별한 동사란 주어를 넘어갈 수 있는 동사거든요. 그래서 have가 원래 got 앞에 있었는데 you로 넘어감으로써 뒤에 물음표가 붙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이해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너는 가지고 있니? A 한 job. 일을 가졌어? 일거리 찾았어? Now? 지금? 친구들이 물어보는 거군요. 음, oh, yes. 이렇게 말을 이렇게 끌까요? 왜냐하면 직업을 새로 얻었는데 Vampire killer의 직업을 얻었기 때문에 자랑스럽게 말할 수는 없는 거죠. Yes. 음. What do you do? What, 무엇? 여기서 무엇을입니다. 이 do는 물do입니다. 물어보는 do입니다. You, 너는 do는 한다라고 하는 일반 동사입니다. 둘이 모양은 똑같죠? 근데 거지와 왕자처럼 생긴 것만 똑같지 전혀 다른 do입니다. 이 do는 한다인데요. 주어를 넘어가서 물어보는 말을 만들 수 없는 do입니다. 뒤에 물어보는 말이 붙었죠? 그래서 물어보는 말을 만들지 못하는 수많은 힘없는 동사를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온 두두두두 물do입니다. 이 do는 물어보는 말을 만드는 do, 이 do는 한다의 do. 해석은 안 됩니다. 앞에 있는 do는 무엇을 너는 하니? 무슨 일 하는데? 새로 얻은 일이 뭐야? I'm, I am의 줄임말이죠. 발음은 I'm. 나는 이다. er한, 음, 자랑스럽지 않죠. 음, 뭐라고 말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er한 vampire, vampire killer. 죽이는 사람, 곧 사냥꾼. 사냥꾼이야.
They, 그들은 stop, 멈춘다. Laugh, 웃다. Laugh, 발음이 특이합니다. Laugh, 웃다. Laughing, ing 두 가지, 것 하고 있는, 겉하고 있는. 여기서는 것입니다. 웃는 것을 멈춘다. After, 뭐뭐 후에. About, about은 숫자 앞에서는 약 이렇게 해석합니다. 약 ten, 십, minute, 분, 분들 십 분 후에. 그 말은 웃는 것을 십 분 하고 난 뒤에 그 뒤에 멈춘 거니까 십 분 동안이나 웃었네요. 굉장히 재밌었나 봅니다. Vampire Killer 여덟 번째 수업이었습니다.